잠깐이면 됩니다. 잠깐 주식 오늘의 종목은 카카오페이입니다. 최근 금융 아이티 종목 중 가장 실망스러운 종목이 바로 카카오페이인데요. 현 주가는 십만 팔천 원으로 오십이 주 최고가와 비교하면 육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한 상태입니다. 원인은 바로 부진한 실적 때문인데요. 동사의 올 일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천이백삼십삼억 원을 기록했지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십일억 원은 적자로 전환했습니다. 충격적인 적자 전환의 원인을 살펴볼까요? 우선 일 분기 영업비용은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천이백사십사억 원을 기록했고, 인건비는 연결 기준 임직원 수 증가, 연간 인센티브 지급과 임금 인상 영향으로 삼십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광고 선전비는 카카오페이 증권 엠티에스 프로모션이 사월 말부터 진행된 영향으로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한 구십사억 원 수준에 머물렀으나 올 이 분기부터 본격적인 집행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분기도 비용 증가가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가운데 교보증권 김동우 연구원은 오늘 카카오페이에 대해 투자의견 매수 목표 주가로 십육만 원을 제시했는데요. 김 연구원은 목표가 설정 이유로 네 가지 이유를 꼽았습니다. 첫째, 결제 서비스 부문에서 이커머스 등 전방시장 둔화에도 외부 가맹점 확장을 통해 견조한 거래액 및 매출 성장이 지속되고 있는 점. 둘째, 일 분기 침체를 보였던 카카오 커머스를 포함한 가맹점들의 결제액 회복이 예상되는 점. 셋째, 금융서비스의 경우 디지털 손해보험사를 통한 혁신보험 상품을 제공하고 증권 부문은 엠티에스를 기반으로 트래픽과 매출의 동반 성장이 전망되는 점. 넷째, 금융서비스 내 대출 중개 부문에서도 포트폴리오 확장과 협력기관 확대를 통해 티피브이 반등이 이루어진 상태로 전 부문 점진적인 매출 회복 및 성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되는 점입니다. 잠깐 주식 오늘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